여러분, 오늘도 가슴속에 우라통 하나씩 품고 오셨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답답한 속을 시원하게 긁어드리는 노호의 오늘입니다. 사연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하늘에 구멍이라도 뚫린 듯 눈이 쏟아진다. 바람은 칼날처럼 날카롭게 휘몰아치고 사방은 칠흑 같은 어둠 속에 잠겨 있다. 이 험한 날씨에 살아있는 생명체라곤 없을 것 같은 고개마루 위로 거대한 그림자 하나가 휘청거리며 움직인다. 강강이다. 그녀의 등에는 자신의 몸집만큼이나 커다란 보급용 쌀자루와 생필품이 든 짐판이 지워져 있다. 한 발을 내디딜 때마다 눈이 무릎까지 푹푹 빠지지만 그녀의 허벅지는 마치 바위처럼 단단하게 땅을 지탱한다. 아이고, 육십 킬로그램가 오늘따라 백육십 킬로그램처럼 느껴지네. 이놈의 눈은 눈치가 없어, 눈치가. 조금만 더 가면 고개 미친대. 강희가 장갑 낀 손으로 이마에 땀을 훔쳐내려던 순간 발끝에 묵직한 무언가가 걸린다. 통나무라기엔 너무 부드럽고 짐짝이라기엔 온기가 느껴진다. 강희는 조심스레 짐을 내려놓고 손전등을 비춘다. 빛의 끝에 걸린 것은 사람이다. 뽀얀 피부가 파랗게 질린 채 긴 속눈썹 아래로 눈이 감긴 청년 도진이다. 그는 비싼 코트 차림에 어울리지 않게 눈밭에 처박혀 숨을 가쁘게 내쉬고 있다. 강희는 당황하며 도진의 어깨를 흔든다. 이봐요. 정신 차려봐요. 여기서 자면 그냥 냉동고기 되는 거예요. 이봐요. 도진의 입술은 이미 보랏빛으로 변해 있다. 강희는 다급하게 그의 가슴에 귀를 대본다. 희미하지만 규칙적인 박동. 저혈당 쇼크나 저체온증이 분명하다. 강희는 즉시 일일구에 전화를 걸지만 신호음만 공허하게 울릴 뿐이다. 강희는 전화기를 집어넣으며 에라이, 나라 도움받기 전에 사람 잡겠네. 총각, 운 좋은 줄 알아요. 오늘 내 등이 비었으니까. 강희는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자신이 애지중지하며 지고 온 육십 킬로그램의 짐을 눈더미 속에 파묻어버린다. 그리고는 도진을 가볍게 안아올린다. 마치 깃털을 다루듯 조심스럽지만 그녀의 팔 근육은 터질 듯 팽팽하게 긴장한다. 강희는 도진을 가슴에 꼭 품은 채 다시 눈보라 속으로 몸을 던진다. 낡은 목조 가옥의 단칸방. 석유난로가 탈탈탈 소리를 내며 빈약한 온기를 뿜어내고 있다.
강희는 젖은 옷을 벗긴 도진을 이불 두 겹으로 꽁꽁 싸매 뉘었다. 하지만 도진의 몸은 여전히 사시나무 떨듯 떨리고 이가 맞부딪히는 소리가 방안을 채운다. 강희는 수건을 적셔 그의 이마를 닦아내지만 도진의 손끝은 여전히 얼음장이다. 강희는 안절부절 못하며 난로를 더 틀면 기름 냄새에 질식할 거고 이 일을 어쩐다. 이 사람 이러다 진짜 큰일 나겠는데. 강희는 벽에 걸린 거울을 본다. 투포환 선수 시절의 듬직한 어깨와 넓은 등을 보며 그녀는 결심한다. 이것은 비즈니스로 치면 긴급 리스크 관리다. 체면보다 중요한 건 생존이니까. 강희는 조심스럽게 이불 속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얼음장 같은 도진의 몸을 자신의 넓은 가슴과 팔로 감싸 안는다. 강희의 뜨거운 체온이 도진의 차가운 피부에 닿자 도진이 본능적으로 강희의 품속으로 더 깊이 파고든다. 총각, 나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투포환 선수 출신이라 몸이 좀 뜨거워서 빌려주는 거니까 내일 깨면 딴소리하기 없기예요. 알았죠? 어둠 속에서 강희의 체온과 도진의 한기가 섞이며 방 안의 공기가 묘하게 변한다. 밤새 내린 눈이 멎고 눈부신 아침 햇살이 마을을 비춘다. 하지만 마을 분위기는 심상치 않다. 어젯밤 거구의 여자가 남자를 들쳐업고 뛰는 것을 봤다는 목격담이 블랙박스 영상과 함께 지역 단톡방에 퍼졌기 때문이다. 마을의 실세이자 도진의 어머니인 백승희는 아들이 외박했다는 사실에 사색이 되어 마을을 뒤지고 있다. 우리 도진이가 그 몸으로 어딜 갔단 말이야. 이 험한 산골에 산적이라도 나타난 거 아니야? 그때 마을 사람 중 하나가 손가락으로 강희의 집을 가리킨다. 저기, 저 강희네 집 앞에 웬 남자 구두가 놓여 있던데요? 아까 보니까 강희가 어젯밤에 보쌈이라도 한 모양이더라고. 승희의 눈이 뒤집힌다. 그녀는 단숨에 강희의 집 마당으로 달려가 문을 거칠게 발로 찬다. 승희가 문을 벌컥 열며 어떤 년이 감히 우리 귀한 아들을. 방 안의 풍경에 승희와 마을 사람들은 그대로 굳어버린다. 이불 밖으로 삐져나온 도진의 하얀 발과 그를 거대한 곰처럼 품에 안고 곤히 잠든 강희의 모습.
도진은 강희의 팔을 베개 삼아 아주 편안한 얼굴로 잠들어 있다. 승희가 비명을 지르며 아이고, 도진아, 이게 대체 무슨 꼴이야. 저 괴물 같은 년이 우리 아들을 잡아먹었네. 잡아먹었어. 소란에 잠에서 깬 도진이 멍한 눈으로 상황을 살핀다. 자신을 안고 있는 거구의 여인, 그리고 문 앞에서 뒷목을 잡고 쓰러지기 일보 직전인 어머니. 어, 어머니? 이게 어떻게 된? 강희도 눈을 비비며 일어난다. 부스스한 머리에 넓은 어깨를 드러낸 강희가 천진하게 묻는다. 어머, 벌써 아침인가요? 총각, 이제 좀 따뜻해졌어요? 마을의 온갖 정보가 모이는 설성 미용실. 파마 기계를 머리에 쓴 아줌마들이 입을 모아 수다를 떤다. 영숙네 글쎄, 그 집 아들내미가 보쌈을 당했다더니 진짜로 살림을 차렸다며? 그 거구 여편네가 보통이 아니라니까. 미용실 원장 말도 마요. 백여사승이가 뒷목 잡고 쓰러진 게 한두 번이 아니야. 근데 더 큰 일이 터졌다대? 구만재 회장이 그 집 땅 다 가져갔다며? 검은 양복을 입은 사내들이 빨간 압류 딱지를 집 여기저기에 붙이고 있다. 마당 한가운데 구만재가 번쩍이는 구두를 신고 서 있다. 아이고, 도진군. 아버님이 남긴 빚이 이자까지 해서 이 집 한 채로는 택도 없어. 내가 특별히 배려해서 저기 외곽에 공장 부지 하나 내줬으니까 그리로 짐 빼. 강희가 도진의 앞을 막아서며 구만재를 노려본다. 그녀의 주먹이 부르르 떨린다. 배려요? 거긴 사람이 살 데가 아니라 쓰레기장 옆이잖아요. 이 마귀 같은 영감탱이야. 도진이 강희의 팔을 살며시 잡으며 강희 씨, 그만해요. 다 내 잘못입니다. 내가 못나서 그래요. 도진은 고개를 푹 숙인 채 무기력한 연기를 한다. 하지만 그의 눈은 구만재가 챙기는 서류의 직인과 필적을 매섭게 훑고 있다. 녹슨 철문이 기괴한 소리를 내며 열린다. 사방에는 폐타이어와 쓰레기 더미가 가득하고 바람이 불 때마다 폐기물 처리장의 악취가 코를 찌른다. 시어머니 승희는 트럭에서 내리자마자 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한다. 아이고, 내 팔자야. 명문가 종부였던 내가 이런 쥐구멍 같은 데서 죽게 생겼구나. 저 곰 같은 년이 들어오더니 집구석이 풍비박산 났어. 강희는 대답 대신 소매를 걷어붙인다. 그녀는 주변에 널린 빗자루와 걸레를 집어들고 청소를 시작한다.
도진은 공장 한구석 낡은 책상 앞에 앉아 법전을 펴지만 그의 시선은 창밖에서 땀 흘리며 거대한 짐을 옮기는 강희의 뒷모습에 머문다. 강희 씨, 미안합니다. 조금만 더 버텨줘요. 저자들의 악행을 뿌리 뽑을 때까지만. 차가운 새벽 공기. 강희는 근처 밭에서 버려진 무청 시래기들을 한 트럭 실어왔다. 농부들이 상품성이 없다며 버린 것들이다. 강희는 얼어붙은 손을 입김으로 녹이며 큰 가마솥에 물을 끓인다. 투박하고 갈라진 손이지만 무청을 씻어내고 실로 엮어 건조대에 매는 손길은 예술가처럼 정교하다. 겨울바람에 얼었다 녹았다 해야 진짜 맛이 들지. 너희들이 우리 가족을 살려야 한다. 꼭. 며칠 뒤 황량했던 폐공장 마당은 푸른 시래기들이 수천 장 널린 장관으로 변한다. 지나가던 표 경사가 냄새를 맡고 다가온다. 아니, 강희 씨. 이 쓰레기 더미에서 무슨 이런 구수한 냄새가 나? 강희는 환하게 웃으며 국밥 한 그릇을 내민다. 경사님, 한번 드셔보세요. 설성 고개 눈바람 맞고 자란 진짜 시래기 국밥이에요. 표 경사가 국밥 한 술을 뜨는 순간 눈이 번쩍 뜨인다. 진한 된장 베이스에 부드러운 시래기가 목을 타고 넘어가자 겨울 추위가 순식간에 녹아내린다. 강희가 삐뚤빼뚤한 글씨로 판자에 적는다. 빅마마 시래기 국밥 오천 원. 그 옆에서 도진은 여전히 멍한 표정으로 책을 보고 있고 승희는 투덜대면서도 손님상에 놓을 깍두기를 썰기 시작한다. 멀리서 구제만재의 비서가 이 풍경을 몰래 촬영하며 보고를 올린다. 회장님, 그 괴력녀가 폐공장에서 국밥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근데 냄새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구수한 국밥 연기가 보랏빛 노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며 마무리된다. 이제 제법 맛집 분위기가 난다. 입소문을 타고 멀리서 온 손님들이 줄을 서 있다. 강희는 땀을 뻘뻘 흘리며 가마솥을 젓고 있고 도진은 구석에서 법전을 펴고 있다. 그때 덩치 큰 사내 셋이 손님들을 밀치며 들어온다. 문신이 가득한 팔 임태풍 일당이다. 아따, 냄새 한번 고약하네. 여기서 무슨 시체를 끓이나? 손님들, 이거 먹고 배탈 나면 누가 책임진대요? 태풍이 테이블을 발로 걷어차자 뚝배기가 바닥에 떨어져 박살난다. 손님들이 비명을 지르며 흩어진다.
승희는 겁에 질려 카운터 밑으로 숨는다. 좋은 말로 할 때 나가요. 우리 남편 공부하는데 방해되니까. 태풍 남편? 저새님? 야, 마누라가 시래기 똥물 끓일 때 넌 책장이나 넘기냐? 팔자 좋네. 태풍이 도진의 책을 빼서 바닥에 던지고 짓밟는다. 도진의 눈빛이 순간 서늘하게 빛나지만 이내 눈을 내리깔며 비굴한 표정을 짓는다. 강희가 태풍의 손목을 낚아챈다. 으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강한 악력이다. 책은 밟지 마. 내 목숨보다 귀한 거니까. 강희의 기세에 눌린 태풍 일당은 투덜대며 물러나지만 식당은 이미 아수라장이 된다. 장사가 끝난 뒤 강희가 방으로 들어와 힘없이 주저앉는다. 그녀가 바지를 걷어 올리자 코끼리 다리처럼 퉁퉁 부어오른 다리가 드러난다. 손가락으로 누르면 살이 돌아오지 않을 정도로 심각한 부종이다. 신장에 무리가 온 것이다. 조금만, 조금만 더 버티자, 강희야. 도진씨 시험까지만. 강희는 비명 대신 입술을 깨물며 압박 붕대를 다리에 칭칭 감는다. 붕대가 살을 파고들지만 그녀는 그 위에 다시 앞치마를 두른다. 밖에서 이 광경을 문틈으로 지켜보던 도진의 손이 떨린다. 그는 차마 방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벽에 머리를 기댄 채 소리 없이 오열한다. 구만재의 사주를 받은 위생점검반이 들이닥친다. 강희가 아픈 몸을 이끌고 완벽하게 청소해 두었음에도 그들은 트집을 잡는다. 여기 폐공장이라 허가 안 납니다. 오늘부터 영업 정지예요. 계속하면 형사고발 들어갑니다. 강희는 그들의 바짓가랑이를 붙잡는다. 하지만 그들은 냉정하게 노란색 집행 딱지를 문에 붙이고 떠난다. 설상가상으로 도진이 변호사 시험 낙방 소식을 전하며 짐을 싸서 나간다. 강희 씨, 나 이제 지쳤어요. 당신 보는 것도 이 시래기 냄새도 지긋지긋해. 나 찾지 마요. 도진은 사실 구만재의 비리 현장을 포착하기 위해 거지 행세를 하러 떠나는 것이지만 강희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다. 하늘에서 양동이로 들이붓는 듯한 비가 쏟아진다. 강희는 도진이 떠난 자리를 보며 넋이 나간 채 비를 맞고 서 있다. 영업 정지 딱지가 붙은 가마솥 위로 빗물이 고인다. 도진 씨, 내가 미안해. 내가 더 잘했어야 하는데.
강희의 다리가 힘없이 꺾인다. 그녀는 진흙탕 바닥에 쓰러지며 가마솥을 붙잡는다. 삼 인칭 관찰자의 시선은 빗물에 씻겨 내려가는 강희의 눈물과 부종으로 터진 그녀의 발끝을 처연하게 담아낸다. 멀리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임태풍의 눈빛에 묘한 동요가 일어난다. 저 여자 진짜 독종이네. 근데 왜 이렇게 마음이 짠하냐. 강희의 의식이 흐려지며 빗소리만이 공장을 가득 채운다. 모든 것이 끝난 것 같은 절망적인 엔딩과 함께 마무리된다. 비가 그친 뒤에 습한 공기가 가득하다. 강희는 창백한 안색으로 의자에 앉아 있다. 다리는 붕대로 감겨 코끼리처럼 부어있고 책상 위에는 구만재가 내민 토지 및 영업권 양도 계약서가 놓여 있다. 강희 씨, 이젠 방법 없잖아. 남편 놈은 도망갔고 식당은 문 닫았고 이거 찍으면 내가 병원비랑 정착금은 챙겨줄게. 어서 찍어. 구만재의 비서가 인감도장을 강희의 손에 쥐어준다. 강희의 손이 미세하게 떨린다. 도장이 종이 위 일 센티미터 앞까지 다가가는 찰나 밖에서 거친 엔진 소리와 함께 수십 대의 검은 승용차가 폐공장 마당을 에워싼다. 움직이지 마. 중앙지검 수사관들이다. 당황한 구만재의 용역들이 가로막지만 정장을 입은 수사관들이 순식간에 마당을 제압한다. 그리고 그들 사이로 낡은 코트를 벗어 던지고 완벽한 슈트 차림으로 나타난 남자가 걸어 나온다. 차도진이다. 아니, 차, 차서방, 자네가 왜 거기서 나와? 도진 서늘한 미소를 지으며 주머니에서 공무원증을 꺼낸다. 차서방은 죽었습니다. 중앙지검 특수부 검사 차도진입니다. 구만재 씨, 당신을 상습사기, 조세포탈, 그리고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강희는 사무실 문틈으로 그 광경을 목격한다. 도장을 쥐고 있던 손에서 힘이 풀려 도장이 바닥을 뒹굴 뿐이다. 구만재는 발악하며 도진에게 달려들려 하지만 수사관들에 의해 바닥에 처박힌다. 도진은 천천히 구만재에게 다가가 낮게 응조린다. 내 아내의 다리가 왜 저렇게 됐는지, 내 아내의 식당이 왜 문을 닫았는지 법정에서 하나하나 고통스럽게 깨닫게 해주지. 당신이 뺏으려던 이 폐공장이 당신의 무덤이 될 거야. 그때 구석에서 떨고 있던 임태풍이 걸어 나온다.
그는 도진에게 유에스비 하나를 건넨다. 검사님, 여기 구회장이 이중 장부 숨겨둔 금고 비밀번호랑 녹취록 다 들어있습니다. 저 약속하신 대로 자수강명하는 겁니다. 고생했어, 임태풍 씨. 당신의 증언이 결정적이었어. 사실 도진은 잠행수사 중 태풍의 사정을 알고 그를 포섭했던 것이다. 구만재는 믿었던 부하의 배신에 비명을 지르며 끌려나간다. 사건이 정리된 후 도진은 곧장 강희를 안고 병원으로 달려왔다. 강희는 응급처치를 받고 링거를 맞으며 누워있다. 도진은 검사 정장 차림 그대로 강희의 곁을 지킨다. 강희가 간신히 눈을 뜨며 도진 씨, 꿈 아니죠? 검사라니. 그럼 나 버리고 갔던 게 다. 도진 은 강희의 거친 손을 잡고 눈물을 흘린다. 미안해요, 강희 씨. 당신을 지키려면 그놈들의 증거를 잡아야 했어요. 내가 너무 늦었죠? 당신 다리, 당신 손, 내가 다 고쳐줄게요. 평생 갚을게요. 강희는 대답 대신 도진의 손을 꽉 잡는다. 그간의 서러움과 고통이 도진의 온기에 녹아내린다. 두 사람의 맞잡은 손과 창밖으로 비치는 밝은 달빛을 비추며 갈등이 봉합되고 관계가 회복되는 평온한 순간을 담아낸다. 낡았던 폐공장은 이제 현대적인 설비를 갖춘 사회적 기업 빅마마 푸드의 본사가 되었다. 강희는 건강을 완전히 회복하여 세련되지만 여전히 소박한 앞치마를 두르고 직원들을 독려하고 있다. 직원들 중에는 예전의 임태풍과 그 일당들도 당당한 정규직 물류팀으로 근무 중이다. 대표님, 이번에 미국 한인마트로 나가는 밀키트 물량 검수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시래기가 태평양을 건너네요. 강희가 환하게 웃으며 고마워요, 태풍 씨. 우리가 고생하며 말린 시래기가 전 세계 사람들의 속을 따뜻하게 해준다니 정말 꿈만 같네. 깔끔하게 정리된 집무실. 도진은 정의로운 검사로서 이름을 날리고 있다. 그의 책상 위에는 강희와 함께 찍은 사진이 놓여 있다. 그때 승희가 찬밥을 들고 들어온다. 아들, 바빠도 밥은 챙겨 먹어야지. 이거 강희가 아침부터 정성껏 끓인 시래기 국이다. 어머니, 요즘 강희 씨랑 사이가 너무 좋으신 거 아니에요? 승희는 쑥스러운 듯 말도 마라. 내 평생 그런 복덩이를 몰라보고. 어제는 강희랑 같이 요양원에 국밥 봉사 갔다 왔다. 마음이 참 달달하더라. 다시 겨울이 찾아왔다.
일 년 전 두 사람이 처음 만났던 그 눈 덮인 고개. 강희와 도진이 나란히 서서 함박눈을 맞고 있다. 도진은 이제 더 이상 약골 청년이 아니다. 강희의 어깨를 든든하게 감싸 안은 남자의 모습이다. 강희 씨, 기억나요? 여기서 당신이 나 업고 뛸 때. 그럼요, 그때 내 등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몰라요. 이 사람 꼭 살려야겠다는 생각뿐이었거든요. 도진은 강희의 손을 꼭 잡으며 당신이 나를 살린 건 그날 밤만이 아니에요. 내 평생의 어둠을 당신의 그 구수한 국밥 향기로 다 걷어내줬으니까. 식당 뒤편에서 쭈그리고 앉아 설거지를 하는 노인이 있다. 출소 후 갈 곳 없는 구만재다. 강희는 그에게 다가가 따뜻한 찐빵 하나를 내민다. 나 같은 놈한테 왜 이렇게까지. 죄는 미워도 사람은 먹어야 살죠. 열심히 씻으세요. 그릇이 깨끗해져야 마음도 닦이는 법이니까요. 구만재는 눈물을 훔치며 다시 그릇을 닦는다. 진정한 권선징악은 파멸이 아니라 갱생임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마을 광장에 커다란 가마솥이 걸리고 온 마을 사람들이 모여 강희의 시래기 국밥을 나눈다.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국밥의 김을 따라 하늘로 올라간다. 겨울바람에 얼고 녹기를 수십 번. 그래야 시래기는 비로소 제맛을 냅니다. 우리네 인생도 시린 겨울을 견뎌냈기에 오늘 이토록 구수한 봄을 맞이한 거겠지요. 환하게 웃는 강희와 도진, 그리고 행복한 마을 사람들의 모습을 비추며 드라마는 막을 내린다. 긴 시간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씨앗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고단한 인생을 견디는 우리 모두에게 따뜻한 응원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깊은 감동과 시원한 사이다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보석처럼 빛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노호의 오늘이었습니다.